야! 아, 어지러. <laughs> 다시. 얘 뭐해, 얘 뭐해. 핑핑 돌아. 아, 뭐야, 이거. 아, 나 피 20. 안 돼! 같이 죽자, 코인아. 오늘 뭐 할 거냐면은, 여러분.
아,
도살장, 그 대버의 도살장 맵 할 거예요.
왜 안 좋아지지?
오.
아,
알겠죠? <laughs>
그, 맵?
오케이. <laughs>
뭐지?
오케이, 제가 돼지띠로서 먼저 도축 당해볼게요.
오케이.
맛있겠다.
오케이.
돼지 기호 1번
돼지띠시구나.
가볼까요?
출발할까요?
준비됐나요? Let's go, let's go.
라스고, 라스고.
어, 아이.
Hi. Hi. Hi, hi. 여기는 뭐 없나?
똑같, 여긴 똑같은 것 같은데?
지뢰 있다.
아닌가?
저 프레임 갑자기 잘 나와요. 호스트가 문제였나봐.
오케이. 지뢰, 지뢰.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지워주세요. 전 안 갈게요.
오케이.
오! 오!
뭐야, 뭐야, 뭐야.
<laughs> 여러분! <laughs> 여러분, 알아서 살아. 미안해.
뭐야, 이거. 아, 얘가, 오, 뭐야.
뭐야, 얘 펀치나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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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야야야야야야!
가세요.
아니야.
뭐야? 뭐하는 놈이야, 저거.
방금 옆에 뭐가 있었네?
오케이, 오케이. 주전자다. 여기도 아이템이 나오긴 하네.
아,
근데 여러분, 저 빨간 놈이 나올 확률이 막 높나?
그래.
그래? 응.
어, 여기 환풍구다.
버리고.
처음 보는 맵이.
뭐야, 이 소리?
문 여는 소리일걸요?
환풍구.
한번보다.
쭉 있으니까 쭉 가볼게요, 일단.
오케이.
양손 버리고. 오. 딱 사무실 느낌인데? 이러니까? <laughs> 이거 의자 앉을 수 없나?
<laughs>
앉기.
응.
뭐지, 이거 비누예요, 이거? 뭐야, 이거?
모리님 안녕하세요.
도시락인가?
여러분, 돌아갑시다. 여기 길 끝났어.
끝났나요?
네.
오케이.
여기로 갔어요? 아, 냉동고.
네. 우리
아, 여기 뭐야, 여기 뭐야, 뭐야.
내려가는 길 있어요.
여러분, 뭐 나오면 말해요. 도와주러 갈 테니까.
내려가는 길.
내려가는 길 어디?
거긴가? 아, 여기. 어디서 시계 소리 나지 않아요?
어때죠?
계속?
몸에 들어있네요, 치피님 몸에.
<laughs> 시아님,
아, 시계 소리 나길래 아이템 먹으러.
배꼽시계예요.
왜 시계 뺏으려 그래요? 여기 또 있다.
배꼽시계예요.
배꼽시계예요.
배꼽시계라고요?
뺏지 마세요.
<laughs> 배에 넣어놨으니까 배꼽시계지.
그치?
먹었어요?
나이스님 안녕하세요. 여러분 여기 냉동고 또 있어, 또 있어. 깜짝이야. 얘 뭐야?
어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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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포 소리 들리는데?
범퍼? 병정 있다. 달릴 수 있나? 어, 맞겠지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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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비추가 뭐야? 꺼져, 너. 비추가 꺼져.
갑자기 화났는데?
와우.
반갑습니다. 여러분, 여기 길 끝. 깜짝이야. <laughs> 왜 이렇게 딱 붙어 있어요? <laughs> 놀랐잖아요.
이,
여기도 있다, 여기도. 환풍구 먼저? 환풍구에 지뢰 있진 않겠지?
이거 길이지?
설마.
야, 환풍구 다음에 또 환풍구. 바보 나왔다!
또?
바보, 바보.
아니. 여기서 봐도 괜찮아요?
여러분, 바보. 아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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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몰라요? 얘가 길 막으면 죽어야겠는데? 머리, 아예. 찌피니 끝, 끝, 끝.
오케이.
아, 연애하는데 개 잘한다고? 아, 감사합니다.
아, 길이 어디?
지뢰가 어디 있는 거야, 이거? 소리가 여기서 나는데?
여기 길이 있는데?
여기 맛있다, 여러분, 여기. 환풍구 못 들어, 못 돼 있어요.
나가는 길, 여기 나가는 길 여기.
음.
똥 없나, 똥?
아니. <laughs>
여기 있다. 치피님 똥 먹어, 똥. <laughs> 여기.
가지세요.
얌.
없어.
<laughs> 옆에 병정. 잘못 들었나?
예?
저기 있다. 오지 마요.
안에 있어.
뭐야, 뭐야, 뭐야. 나 맞았어. 근데 피 100.
병정.
아, 나 맞았는데 피 100이야. 뭐지?
여러분, 오면 안 될 것 같은데?
나 두 대 맞았는데.
쳤는데?
와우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야, 니네 나와. 이 딱새우들 이거.
나.
뒤에 제스처 있는데 괜찮아요?
어디 제스터요? 뭐야, 아는 애요?
뭐야? 뭐야, 뭔 소리야, 이거?
이거요?
이상한 소리 나는데?
화난 거예요. 화난 거, 화난 거.
쟤네들이요, 쟤네들. 가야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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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돼. 집 가자, 집 가자.
응.
왜 화나, 왜 화나, 왜 화나?
<laughs> 대하축제, 네, 대하축제 왔습니다. 시안이 새우 좋아해요?
좋아요.
가서 먹어요, 저거 하나.
너무 맛있어.
새우 맛있지.
먹으면 둘이 먹다 하나 될 것 같긴 한데요.
둘이 먹다 하나 된다고요? <laughs>
<laughs>
정문에다 빼놓고 후문 갑시다.
여기 손전등이 필요 없는 것 같은데?
음.
오는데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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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오는데? 오는데?
뭔가 하유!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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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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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!
대표 못 가지고 왔어요.
저 후문 가 있을게요.
템 좀 들고 올게요.
네. 여기 어디야? 일단 환풍구 타봅시다. 저희가 찾았던 길은 아닌 것 같아요. 정정이 많이 나오네? 어디야? 아, 또 저기야? 너 나 못 보지, 이 자식아. <laughs> 아, 이 새우들이 문제야. 여기서 뽑아. 얘네 무적이라 심지어 총 반사 이렇게 쏘면 맞지도 않네. 길 없으니까 돌아갑시다. 돌아가자. 뭐야?
제스처 울린다.
울리는 거예요?
일단 올려요.
아, 오케이. 돌아갑시다.
가능한가?
왜요?
아, 가능, 가능, 가능.
여기 바로 앞임.
어,
뭐 돌아왔나? 치피!
죽었어요.
에? 왜요?
뭐에 죽었어요? 진짜?
슈림프.
아, 새우랑 놀다가 죽었음?
아, 거의 다, 곧 터져요.
<laughs> 오케이.
뭐야, 여기 가방이 왜 있어?
자정이래. 갑시다. 가스통 쳐도 안 터집니다. 어! 깜짝이야. 아, 뼈에 놀랐네. 아, <laughs> 소리 너무 리얼한 거 아니야? 어? 오.
터렛 좀 많은 것 같으니까 조심하고 제 앞에 코일 헤드 있어요.
오케이. 어? 너 방금 죽을 뻔한 거 아니야, 이거? <laughs> 멍 때리다가. 이거는 못 가잖아, 이러면. 이거 되나? 이거는 시아님 옆에 누구?
나 똥스, 똥스.
제스터! 제스터, 제스터!
코일 헤드 환풍구 안으로 못 들어와요.
제스터! 시아님. 시아님 멈춰, 멈춰, 멈춰.
응?
멈춰, 멈춰.
아, 가방 팔려고.
아, 예, 그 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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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필요해, 그게 지금.
후문 가야겠다.
코일 헤드 환풍구 안으로 못 들어가요.
오케이.
어.
오.
어디였지? 여기였나?
어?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 여러분 제스터 라이브 들려요?
뭐 있었어?
후문으로?
후문 갑시다, 후문.
오케이.
뭐 있었는데?
아, 여러분 시아님 넣어서 뚫는 게 아니고 저 기절 던질라 그랬지. 여기부터 가야겠다. 슬라임도 있어. 이거 왜 흔들리지? 제스터다. 여러분 제스터 나 봤나 얘? 보진 못한 듯? 슬라임 뭔가 이상해.
가야 되는데.
얘 막 공중부양하는데 슬라임?
저희가 그대로 이쪽으로 가신다 근데?
또잉. 이거요 이거. 지금 또잉. 뭐야 제스터 울림. 허리시다. 문이 왜 이래? 여러분 제스터 거의 다 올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만은 살아야 돼.
집 가는 길 어디지 근데? 여기구나.
여기요. 여기.
이쪽에 있죠, 이쪽, 있죠.
못 오지 않을까요, 여기?
여기 왜요? 제스터 못 온다고요? 아, 네, 실험 한번 해볼래요?
못 오지 않을까?
어, 싫어? 어? 어, 못 오는 것 같은데?
아, 못 온다. 어?
근데 슬라임은 오는 것 같던데?
맞아. 위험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?
못 오는 것 같은데요?
슬라임은 오는데 제스터가 못 와요. 슬라임은 와요.
네, 못 오는 것 같아.
뭘 봐, 임마.
제스터 돌린 상태로 파밍 중. 여기 뭐, 제스터가 환풍구 못 뚫네요. 뭐야, 이거
붕어빵은 가져가면 뭐 안 주나?
잠긴 문이 있어. 뛰어넘을 수 있어. <laughs>
<laughs> 근데 갈 데가 없어.
똥에서 뭐가 나오나봐. 여러분, 똥 이거 다 서치해보죠? 똥에서 뭐 나오는데?
어, 없던데?
훈재님, 이거 화장실 변기 박혀있던 피크림.
확률로 나오나. 당신 먹어요.
<laughs>
여러분, 정문 갈까요, 정문? 왔다 갔다 왔다 갔다만 계속하네.
밖에 상어 있어요.
배터리 없어.
상어, 오케이. 짱기포. 어? 이거 꺼졌지? 많이 남아있지 않았나? 뭐 없네요, 근데.
어?
어, 어, 변경 소리 들리는데?
뭔 소리야? 어디?
근데 이쪽에 없어요.
저도 드림. 저도 드림, 저도 드림. 제스터 울리는 중. 제스터 울립니다. 집, 집, 집. 제스터 다 울렸어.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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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 제스터 다 돌렸어요. 제스터가 안 오는데?
못 오는 곳인가 보네.
뭐, 아니었어, 아니었어. 아닌가?
아니야!
아, 맞네, 맞네, 맞네. 집 한번 갔다 올게요.
치킨님 후문, 치킨님 후문.
오케이. 여러분, 상어 위에 있어도 거인한테 잡힐라나?
아마 잡힐걸요?
오케이. 거인 좀만 빼주세요. 저 상어 타고 돌아다니게. 가자, 막시무스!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! 여기, 여기, 여기. 우회전, 우회전, 우회전. 좌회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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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회전. 거기 아니야. 아유, 우회전, 우회전, 우회전. 일로 가자, 일로 가자. 일로 가자, 일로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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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여기, 여기, 여기. 오케이, 오케이, let's go, let's go. 직진, 직진. 직진.
로봇.
아, 얘 뭐해? 야! 아, 어지러워. <laughs> 이 자식. 얘 뭐해, 얘 뭐해. 핑핑 돌아. 아, 뭐야, 이거. 아, 나 피 20. 안 돼! 같이 죽자, 거인아. 터져, 터져, 터져. 안 돼. <laughs> 아. 야, 시아님, 아.
일로 가야지.
시아님, 아. 뭐야. 아, 해보라고요.
아,
이번에 또 목소리 적당하네? 아니면 좀 큰가? 와!
화났다, 화났다.
자식이 말이야. 너 한 번만 봐주는 거야? 무서워서 피하는 거 아니다. 더러워서 피하는 거야. <laughs> 무서워? 더러워서 피한 거예요. 더러워서. 에? 절대 막 무섭거나 막 그런 거 아닙니다.
오케이, 확인.
아니, 확실히 랜드 오니까 좀 쾌적하다. 그죠?
좀 부드러워진 것 같아서.
네. 아니?
역시 랜드가 짱이야.
엔더는 신이야.
인짱.
랜드 이스타.
그러니까 랜드가 신이라니까.
올라가야지. 왜 길이 없지, 그러면? 말이 안 되는데?
진짜 새우.
아, 아까 CF 있던 곳 있었는데.
얘 왜 화냈어요?
저 여기 빼고 다 가보긴 했음. 새우가 길 막아가지고.
CF 있던 곳.
어응, 어응, 어응.
그래? 좀 나와볼래?
어딜 새우 딸이들이.
아! 뭐야?
아, 뭐야, 그거야?
<laughs> 복수해줘. 야, 나 때렸어.
저 쟤 때렸다가 0.5초 만에 죽었어요.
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 절대 안 싸울 거야.
저 소라게가 때렸는데? 아니, 종개, 종개.
저기 아무것도 없어요?
여기 정문인데?
후문 가자, 후문 가서.
아니, 저기 가보죠?
너무 화나는데?
여기 안 가봤어요, 여러분. 가봤음?
안 때리면 되지 않을까?
밟거나 그러지 않으면 돼요. 근데 길 없다.
후문을 가보죠? 차라리.
오케이.
여기 길이.
Come on, let's go. 이거 어떻게? 예, 움직이면 안 돼, 움직이면 안 돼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
길 찾은 것 같은데요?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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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잠깐만, 다 죽었다, 이거. <laughs> 시아님이 치피님 죽인 듯? <laughs>
어떻게?
예, 나는 눈치가 빨라서 살았는데 아쉽게 됐습니다. 예. 아, 들어가도 되나? 아! 뭐야, 5대 쳤는데?
와우.
4대 쳤나?
미스.
뭐야? 무슨 말소리 들리지 않았어요? 왕 하는 거? 이거 문이구나. 오. 로봇 장난감. 이거 하나가 전판 수익보다 비싸. 이번엔 맛있게 먹어서 오겠습니다. 오, 조용한 거 보소. 뭐야 이거? 이거 어뢰 아니야? 어뢰네. 어뢰는 앉아서 지나가면 안 맞죠? 어? 막힌 길이었어. 스프레이 무제한되고 색깔 바꿀 수 있고. 어? 뭐 나왔다. 환풍구 열림.
확인.
새우 나옴. 아니네? 뭐지? 어! 여러분 제스였나봐. 도망가. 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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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. 빨리 튀어, 빨리 튀어. 나와! <laughs> 그냥 옆에 있어서 뚝배기한테 때렸습니다. 여러분 죽었나요?
죽었나? 일단 한 명 죽었어. 폭사. 폭사. 뭔가 지뢰를 터트리려다가 다 터진 그 느낌인데? 왼쪽에 코어방 있다. 병정 있다. 코어 먼저 뽑아버려. 어? 빠지면 죽을 것 같이 생겼냐? 이거 참아야겠지? 나 혼자라서? 딴 사람 있었으면 발 한번 담가보는데. 오늘따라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? 뭔 소리야? 뭐 이상한 소리 나지 않았어요? 병정 소리가 왜 이렇게 크지 그리고? 뭐야? 빅 베레타? 아, 이건 진짜 못 참겠는데? 잠깐만, 일단 까보기라도 하자. 하하. 꼭 몸으로 박아라 이거지? 될 것 같거든요? Let's go! 뭐야? 안 됐다고? 근데 이쪽에서. 너 왜 화났어? 아, 너무 궁금한데? 아, 너무 궁금한데, 이거. 그니까 짱 크죠, 여러분? 아, 또 나오겠지? 이번만 봐주는 거야. 너 왜 자꾸 까불어? 어? 너 왜 자꾸 까부냐고? 총알이 없지. 아, 이 어뢰 소리다. 이 웅 하는 거. 어? 또 있다. 어? 병정도 있다. 어? 얘도 있다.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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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라도 터뜨려보자. 아, 이거 무조건 몸박 해야 돼? 방금은 진짜 다 왔거든요? 여기, 여기, 여기. 이거나 박아. 야야야야. 길막 반칙. 야, 잠깐만. 으이짜. 어? 집 가는 길이 여기서 여긴데? 아, 저기구나. 제스터가 환풍구를 못 뚫기 때문에 여유롭게 가면 됩니다.
집값, 어?
어?
아!
에?
<laughs>
아, 저기 투명벽 맞다.
왜?
아,
집값이 하고 터졌거든요?
저기 투명벽 있어요, 투명벽.
집값이 많이 떨어졌나요?
<laughs>
집값이 혹시 막 떨어져서 터진 건가요?
아, 안 돼. 집값 딱 났겠다.
집값이 하고 떨어졌는데?
아, 사람 죽어가지고, 이거. 아하.